어? 어, 어, 아. 안녕 친구들. 하츄핑 예쁘시죠? 우리 같이 놀 거야.
나는 레오라고 해.
안녕 레오, 나랑 같이 놀래?
응, 응, 나도 놀아줘.
그래, 우리 무슨 놀이 할까? 친구들을 불러야겠죠?
아, 나만 보인다. 가위바위보.
귀여워.
내가 이겼다.
나는 반짝핑이야, 반짝.
안녕.
나는 초롱핑이야, 초롱.
안녕. 해.
나는 빛나핑이야, 빛나.
안녕. 나는 그리고 라이오야, 라이오.
레오야, 라이오야? 아, 귀여워.
레오. 까꾸. 그럼 나 잠깐 일하고 있을 테니까 먼저 놀아.
응.
응. 아, 급해 죽겠어.
우와, 눈꽃!
네? 뭐라고요? 뭐라고시나?
어, 저, 저건 누구지죠?
뭐?
네가 그런 말 할 게 아니라.
없어졌다고?
아하하, 쟨 눈꽃핑 같죠. 너무 졸리다죠. 어? 으예? 으아! 도와줘, 초롱! 날 도와줘, 초롱! 날아간다! 우와! 어? 우리가 대체 어디 간 거지? 어, 찾았다! 여기야! 우주별 마을! 정말이나 반짝. 우와! 빛나핑 일어나, 반짝. 어, 하츄핑은? 쭈! 아쭈, 세상이 더럽쭈. 얼른 일어나. 으이,
라이오.
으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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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은 할 일이 있어서. 아, 나만 두고 가지 마, 초롱.
얘들아, 내가 도와줄게, 라이언.
고마워.
라이언. 라이언, 라이언.
음. 안녕 친구들, 나는 아이냥이라고 해. 위시켓진의 주인공. 소원을 들어줄게, 아이. 두 번째, 코코냥. 안녕, 난 코코냥이라고 해. 아, 시원한 목욕. 너가 아이돌이 되고 싶으면 마음껏 말해. 냥! 요리코냥 저리코냥 위시 위시 냥냥냥. 오, 쟤는 누구야 반짝? 몰라 빛나. 나도 모른다니까 초롱. 정말 몰라보겠었죠? 안녕하세요. 백 퍼센트 틀림없습니다. 냥! 나는 똑똑냥 똑똑. 아야야, 너무 찌그러 돌았더니 머리가 아프다 똑똑. 다음은 헬시냥. 운동하는 거 좋아하니 친구야? 나랑 같이 운동해볼까냐? 우리 같이 놀아보는 거야 헬시. 나의 마법을 걸리면 운동을 잘할 수 있을걸? 휴. 알로하, 느긋하게 재촉하지 말고. 어, 안녕 친구야. 나는 알로하 냥이란다. 느긋하게 있어도 돼. 헬시랑 말. 야! 지금 운동을 하지 말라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이건 스페셜 위시켓? 으아, 위시켓 스커트 들켜버렸어. 큰일 났어. 으아, 아이, 어, 어, 아, 안녕, 난 스페셜 위시켓 이쁜 양이야. 너를 이쁘게 만들 수도 있고 이상하게 만들 수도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다음은 달달냥. 너희 음식 만드는 거 좋아하니? 나도 좋아해. 나랑 같이 음식을 만들어보는 건 어때, 달달? 나는 아트냥이야, 아트. 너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 나는 좋아해. 우리 같이 그림을 그려볼까?
음, 잘 잤다. 다음은 닥터냥. 네. 아유, 안녕 닥터. 난 닥터냥이야. 오늘부터 계속 치료를 했더니 너무 졸리네 닥터. 음, 음, 졸리당. 안녕, 사진 찍는 거 좋아하니? 내가 사진 찍어줄게. 빠삐, 난 빠삐냥. 야, 아야, 야, 으악, 내 신발. 빠삐냥 좀 누워있어도 될까, 빠삐? 너무 졸리다, 빠삐.
엄마 라이크 데이비 볼펜은?
안녕, 우아. 너도 우아하게 꾸며줄게.
라이크 데이비 볼펜.
우아. 나는 우아냥. 근데 나도 오늘 친구들이 우아하게 꾸몄더니 좀 졸려. 빠삐냥 옆에 누워있을래.
유튜버는 어, 말, 말, 잘 안 들리고 해야 돼?
안녕, 나는 꾸미냥이야. 너의 스타일 아주 예쁘게 꾸며줄게, 꾸미.
잘라내버릴 안 들리면 제일 좋지.
꾸미냥. 어? 저것도 스페셜 위시캣이잖아. 안녕, 난 러브냥이야, 러브.
어, 엄마 가방에 라이크 데이비 볼펜 있어, 한 개 더?
어, 엄마, 엄마 가방 없는데 네가 다 꺼내간 거 아니야? 거기 꽂아 있는 거 아니야?
음.
그럴 리가.
차차차차, 난 난다냥이야, 난다. 응? 너도 날 수 있게 만들어줄게.
여기 있네.
짱짱, 나는 짱짱냥이야, 짱짱. 같이 더해줘, 짱짱. 날씨는 내 마음대로 바뀌어, 짱짱. 어, 저, 저거. <laughs> 아, 안녕, 난 샴푸냥이야. 오늘 머리 정리를 잘 못하고 왔네. 아휴.
이렇게 위치캐스를 만나봤습니다. 어, 갑자기 비가 온냐? 으아! 아야, 아야! 어, 괜찮아, 빠삐냥? 아니, 나 너무 아파. 아, 내 머리카락 샴푸! 꾸미! 안 돼, 러브! 큰일 났어, 난다. 안 돼, 머리카락! 으이, 안 돼, 안 돼, 샴푸! 아휴, 이게 뭐람? 아! 깜짝아! 큰일 날 뻔했네.
오늘은 심심한 일요일 날 뭘 할까? 뭘 하게 학교 가는데 난 너무 심심해. 난 내일부터 방학이거든.
방금 봤었죠? 저 고양이들은 아주 무시무시할 거야. 쭈. 으유, 몰라 몰라 무서워. 쭈. 하, 봤으면 봤다 해야지. 으이야! 그래도 이렇게 마법을 쓰니까 괜찮은 것 같아. 자, 잠깐만, 내 몸이 이렇게 이상해지고 꾸미지겠어. 다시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싫어. 아! 어? 이 모습 아닌데? 이쭈! 이 모습은 베리아쭈핑! 그, 그, 그럼. 우와! 다시 티니핑이 바뀌었단 말이야? 난 몰라, 난 모른다고. 헤헤헤. 끄, 끄, 끄. 좋나! 커핑 잘 있어서 다행이다. 어떤 머리를 원하나, 쪼꼬? 이 머리? 아니면, 음, 이게 좋겠다. 이 머리, 쪼꼬. 하고 싶은 걸로 정해, 쪼꼬. 쪼꼬! 요래 요래 율레 율레 요거 요거 태양들을 좀 찾아줘 요거. 어이. 채워져라 샌드. 아, 안녕 친구들, 나 샌드핑이야. 샌드. 진짜 잠깐만. 으아! 아이고, 아야야. 아까 나 봤지? 눈코핑 하는 거? 난 눈코핑의 친구 샤샤핑. 푸푸핑 못 봤어? 어, 여기 남자 티니핑들이 별로 없는 것 같네. 별로가 아니라 아예 없는 거야. 쭈! 아, 빼빼로! 우와! 아야야, 아이고. 음, 멜로? 어이구. 안녕 멜로. 난 멜로핑이야 멜로. 너 좀 주기 싫어. 어, 어 안녕. 난 푸딩핑이야 푸딩. 난 롤리핑. 하하하. 아, 머리를 하루 종일 안 씻었더니 머리가 이렇게 하얀데 이렇게 돼버렸어 머리. 빨리 집에 가서 머리 씻어야겠다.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보시. 나도 머리 안 감았어. 아, 얼른 집에 가서 감고 와야겠다 보시. 날 빼면 안 되죠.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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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하게 말랑. 휴, 엄청 재밌는 모험일 것 같은데 말랑. 안경이 깨졌어 하케. 어떡하면 좋지 하케. 음, 난 하케핑이 하케. 자. 어? 이건 어? 자, 잠깐만. 쭈! 이거. 아야야야야. 아, 쭈! 아이고, 아이고. 어? 잠깐, 진짜. 으아!
어이구, 어, 정신 차리니. 슈. 눈꽃핑 얼른 가자 샤샤. 응, 눈꽃. 안녕할게. 안녕 샌드. 찾아라 샌드. 모두들 잘 갈게. 어, 자, 잠깐만. 또? 우와! 끝났어, 끝났어. 아! 츄! 으악! 아예 푸딩, 아예 멜로, 메, 멜로. 으아, 발랑핑 살려. 으아, 쭈! 음, 바다 쭈! 반짝이는 거 쭈! 봤어? 계속 똑같은 다른 상황만 나타나려나 쭈? 위시가 또 나타나고 계속 내 몸만 바뀌어서 딴 애들. 블라블라블라.
라이가 도와주겠지. 메이크업.
잠깐만, 으아, 내 몸이 많아지고 있어. 다 다른 하츄핑으로 말이야. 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으아! 쭈! 넌 누구야, 쭈? 나랑 똑같은 쭈잖. 쭈! 으아, 쭈!
두둥. 누가 진짜 하츄핑일까요?
음, 이거, 이거야, 이거. 나, 나. 아닌가 봐, 빛나. 난 탈락이야, 그럼. 음,
비비.
으이, 모르겠다, 반짝. 얘 맞아, 얘 맞아. 어, 나, 쭈, 나도 탈락인가 봐. 아마도 이거 같은데? 난 책 보고 있는 쭈!
여러분, 과연 찾았을까요?
쭈!
가짜 주핑은 다 탈락입니다.
응, 쭈! 내가 맞았어. 너희 덕분에 가짜 하츄핑 다 사라졌어, 쭈.
그래, 근데 또 이상한 상황이 벌어질 거야.
으, 또 이상한 게 벌어질 거야. 까미 까미 까까미. 어, 안녕 벙벙. 난 벙벙 꼬미라고 해요. 벙벙. 아, 꼬물랑이 되어라. 냐? 둥 팅팅팅팅. 벙벙 꼬미가 꼬말랑이 되는 중. 삐삐삐삐삐삐 시간이 오래 걸려도 될 겁니다. 자! 어이 벙벙. 자! 기분 좋은 날이야 벙벙. 벙벙. 오늘은 다 꼬말랑이 되어볼 거다 뻥. 초록. 난 초록 꼬미 초록. 오늘도 꼬미 꼬미였다가 다시 꼬말랑으로. 꼬말랑은 봉봉꼬미가 된 것 같이 귀엽게 생긴 꼬말랑이다. 이상하게 생겼다 해도 난 이해한다. 초록. 초록. 아, 어, 음. 오늘은 그래도 좀 누워있고 싶은데 초록. 아, 난 바꿔 꼬미도 바꿔. 자예, 자. 내가 뭐든 바꿔줄 테니. 어, 자는데도 몸이 꼬물랑으로 변하고 있네. 신경 쓰지 말고 자야겠다. 꼬마, 꼬마. 꼬미, 꼬미. 잤더니 기분이 좋네, 꼬미. 어, 나도 누워야지, 그럼. 나를 두 번째로 안 불렀다, 볼링. 나도 꼬미가 될 거야. 아, 지금 내가 꼬미였는데 내가 무슨 말을 꼬물랑이어야 하는데. 꼬물랑으로 변신하려면 난 오래 걸리는데. 자, 이, 자, 됐다. 오늘도 기분 좋게 벨링. 날 모르나? 싱싱! 나 싱싱 꼬미! 하하하! 하, 오늘도 지금 달리고 있는 중인데도 왜 이렇게 힘든 것 같지, 싱싱? 아니야, 힘들지 않을 거야. 꼭 해낼 수 있어! 싱싱.
팡팡! 우리도 함께 팡팡. 귀엽게 팡팡! 팡팡 꼬미. 꼬미로 이따가 꼬물랑이 될 거야. 음, 팡팡 기분 좋아. 어, 지금 빵을 굽는 중인데 왜 이렇게 시간 오래 걸리는 거지? 팡팡. 어? 해? 팡팡. 됐다, 팡팡. 날 때먹던 꼼짝 꼼짝 꼬미. 우와, 그대로 멈춰라. 으아, 나 흔들렸다. 나는 원래 엄청 잘 멈추거든. 자, 일단 나도 쟤네들처럼 꼬물랑으로 변신해봐야겠다. 으이, 아야! 아야! 누가 자꾸 이렇게 가시덤불을 해놓은 거야? 아야! 아야! 이 가시덤불 엄청 기네. 아, 아. 아야, 아야, 어, 안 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꼼짝! 꼬미, 꼬미? 안녕, 꼼짝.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이건 초록꼬미 구슬? 드디어 찾았다, 초록. 꼬미, 꼬미. 냠냠. 뭐든 다 먹어버릴 거야, 냠냠! 하하하하. 난 냠냠 꼬미. 오늘도 맛있는 간식을 찾으러 가볼까? 냠냠. 맛있는 간식 찾으러 출발. 음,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꼬미? 꼬미 꼬미. 헤헤, 꼬미 꼬미. 징그럽다 해도. 우와, 얘들아 징그럽다 해도 그냥 귀엽게 생각해. 노아에서 그런 걸까? 하하하. 에요.
엄마 이제 지구, 아이 지구 투명, 지구 투명이 세 명씩 다시 사줘.
안녕, 내가 제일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난 프리즘이 있어.
무슨 색깔?
다 필요해.
블링꼬미하고 봉봉꼬미도 프리즘이 있지.
이제 거의 다 따라와.
꽁꽁. 하, 나도 정말 귀여울 텐데. 꼬미 꼬미 꼬미.
기분 좋다, 꼬미. 하... 또, 또, 또! 또야? 으아! 오늘은 시간이 엄청 오래 간다는데! 큰일 났다. 뽕뽕! 아야, 아이고, 아이고. 아야야. 봉봉. 봉봉. 아야. 봉봉! 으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라이언! 으쌰.
이제.
봉봉. 으아. 봉봉 꼬미 완료!